자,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똑같죠, 그죠? 영, 일 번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낸 것 중 옳지 않은 것을 찾으래. 그러면 일 번, 일 번 영 점 삼영 하고 순환소, 순환소수 마디가 두 개가 찍혀있네. 그러면 분모, 아, 소수 두 자리니까 분모도 두 자리. 근데 점이 두 개 다 찍혀있으니까 구십구로 채우고 얘를 그대로 쓴다 그랬지? 삼십. 그럼 얘는 약분 삼으로 되잖아, 그지? 그럼 삼십삼 분의 십. 그럼 얘는 맞는 거니까 답이 아니야. 옳지 않은 걸 찾으라 했잖아. 옳지 않은 거. 그지? 자, 그럼 일 번은 답이 아니고 옳은 거니까. 자, 이 번. 그럼 얘는 팔 점 영삼 하고 여기만 좀 찍혀있네. 그럼 얘도 마찬가지. 소수 몇 자리? 두 자리. 그럼 분모도 두 자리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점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구, 나머지는 영. 분의. 얘를 분자에다가 팔백삼을 다 쓰고 정수 부분을 포함해서 다 빼는 거지, 그지? 그럼 얘는 구십 분의 얼마가 돼? 칠백이십삼이 되네, 그지? 그럼 얘는 약분이 될까 안 될까? 약분이 되겠지. 약분이 돼. 삼으로 약분 되나? 삼으로 약분 되겠는데? 그럼 얘는 얼마야? 삼십 분의 어, 이백사십일 이렇게 되겠네, 그지? 그럼 더 이상 약분 안 되지 않아? 약분이 안 될 것 같은데? 더 이상? 더 이상 약분 안 되지, 그지? 어? 그럼 얘가 맞았다. 이 번이 답이네. 그지? 어? 아니구나. 옳지 않은 걸 찾는 거니까 얘도 올바르게 했네. 그럼 얘도 답이 아니야. 그지? 자, 그러면 삼 번 보자. 이 점 삼사, 순환소수 이 점 삼사인데 삼과 사에 모두 점이 찍혀 있어. 그러면 얘도 소수 두 자리니까 분모도 두 자리. 그러면 점이 둘 다 찍혀 있으니까 구십구 분의 이백삼십사를 다 쓰는데 정수 부분을 포함해서 점이 없는 건 빼야 되니까 정수 부분만 점이 없네. 그럼 빼기 이. 그럼 얘는 구십구 분의 이백삼십이. 그럼 이거 약분 되니 안 되니? 약분 돼 안 돼? 더 이상 약분 안 되지, 그지? 그럼 어 얘도 맞네. 그럼 얘도 옳은 거니까 답이 아니야, 그지? 자, 그다음에 사 번 영 점 사팔 하고 여기 점이네. 그럼 얘는 얘도 똑같지? 소수 두 자리, 분모 두 자리. 근데 반복되는 애 하나니까 구십 분의 사십팔하고 점 없는 애 빼야 되니까 사. 그러면 구십 분의 사십사. 그럼 얘는 이로 약분하니까 사십오 분의 이십이. 더 이상 안 되지. 그럼 얘도 맞았네. 아, 그럼 답은 오 번이 되겠네. 그지? 자, 그럼 오 번이 얼마가 나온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이 점 일오 하고 여기에 점이니까 소수 두 자리니까 분모 두 자리. 그런데 어떻게 돼?
점은 하나밖에 없잖아. 그래서 구십분의 이백십오를 다 쓰고 정수 부분을 포함해서 점이 없는 애를 빼는 거지. 그지? 그럼 얘는 구십분의 얼마? 구십분의 얼마가 돼? 백구십사. 그지? 빼면. 그럼 얘는 둘 다 짝수니까 약분 되지? 약분하면 사십오분의 구십칠이 되잖아. 그지? 사십오분의 구십칠. 근데 여기는 구십팔로 돼 있네. 그지? 그래서 답이 오 번이 옳지 않은 거다.